아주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오전 현재 대검찰청 앞에 정문 앞에 그 벽에 쭉 그, 응? 이 길에 가지고 화환이 한 백여 개가 세워져 있었답니다. 응원 화환, 화환. 그러니까 뭐 윤석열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든지 뭐 윤석열이 반드시 이긴다 뭐 이런 그 응원하는 격려하는 그런 화환이 그렇게 놓여있다는 거예요. 그 윤석열 총장도 팬덤이 있다. 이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열렬한 그런 지지층, 열렬한 지지 그룹이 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민주당 같은 데서는 상당히 지금 좀 곤혹스럽겠죠. 박수현 민주당의 그 홍보소통위원장, 이 사람이 이십사일 페이스북에다 이제 글을 올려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아니 일반 사건 국민에 대해서는 기소율이 사십 퍼센트고 검사의 그 범죄에 대해서는 기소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 바로 이런 것이 있는데도, 이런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무슨 화환을 이렇게 갖다 놓는다든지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냐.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 유권무죄, 무권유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냐. 정말 뭐, 뭘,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아니 그 사람은 윤 총장에 대해서 뭐 공격을 하는 건 있을 수 있는 건데, 아니 그걸 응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당에서 공식 직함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공격해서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민주당식의 그 오만이죠. 예? 문재인 정권식의 오만입니다. 근데 아무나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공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윤 총장은 말이죠. 아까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팬덤, 요즘 이제 연예인들은 전부 팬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무조건 좋은 거니까 남이 뭐라고 하면 무조건 그 사람을 공격하면 무조건 싫고 말이죠. 우리인이 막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런데 누가 문재인 대통령 비난하면 문자 폭탄 날리고 야단 아닙니까? 조국, 조국 씨 이 사람도 팬덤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우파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 문재인 정권의 반대적인 그런 그 이미지라든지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그, 그런 사람에게 팬덤이 생긴다. 이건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근데 <laughs> 윤 총장은, 윤 총장의 그런 이제 열렬한 지지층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윤 총장도 그럴 만한 스타성이 충분하죠. 우선 이게 우직하고 강직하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다가 권력에 대해서 저렇게 과감히 맞설 수 있다. 그런 용기, 예, 배짱 이것도 있죠. 그 다음에 또 저, 저 사람은 보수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또 뭐냐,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이것을 여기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걸 계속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헌법의 정신을 늘 강조하고 있죠.
헌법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걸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후배들한테도 바로 이 점을 늘 강조하죠. 민주주의란 게 뭐냐? 저 독재나 전, 어, 이 전체주의에 맞서는 것, 그걸 반대하는 게 그게 바로 민주주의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사람이니까 스타성은 충분하다. 그 다음에 또 이 윤 총장이 그날 이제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의 김도부 의원이 물었거든요. 이 퇴임 후에는 뭘 할 거냐 물었더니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천천히 생각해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김도부 의원이 그 봉사에는 정치도 포함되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지금은 대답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답을 유보한 거죠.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해서 안 한다가 아니고. 근데 종전까지는 안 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 대답은 유보한 걸 보니까 정치를 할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을 열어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는 이제 과거와 사뭇 달라진 에, 그런 모습을 보인 거죠. 자, 이제 윤 총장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고 나오니까 이 야권 정치 세력의 세력들이 갑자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국민의힘 이런 쪽에서는 아, 저 사람이 정치한다? 그러지 않아도 그전까지만, 이제까지만 해도 말이지 유력한 차기 주자 그 군에 포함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어떤 때는 갑자기 말이죠, 차기 대선 주자 적합도 조사, 선호도 조사 여기서 이 위로 뛰어오른다든지 뭐 이런 현상까지 보였으니까 유력한 잠재 주자가 되어 있는 셈이죠. 그런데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 국민의힘 장 의원의 경우는 대권 후보 윤석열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laughs> 뭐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자기 페이스북에. 그러면서 여야 법사위원뿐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 장관까지 조연으로 만든 정치 블록버스터였다. 뭐 그러면서 그날의 국감을 평가하고 그 윤 총장의 활약상을 평가했습니다. 예, 그 정도였죠. 여기에 대해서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약간 보면 좀 마뜩잖아 하는 그런 인상입니다. 뭐 봉사가 꼭 정치일 필요가 있냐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어 뭐 변호사로서 사회활동하는 그것도 봉사가 아니냐, 내가 지금 그 내용을 알지 못하니 내가 뭐라고 이야기하겠냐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적극적인 관심은 안 보인다 이 말이죠. 에, 그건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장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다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상상하기 싫었던 그런 강력한 대안이 등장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확실한 여왕벌이 나타난 것 아니냐. 그거는 김종인 위원장이 이렇게 이제 시간을 끌면 이 사람 이야기하면 아예 아니야, 저 사람 이야기하면 아니야 이러고 지금 있거든요. 그건 안 돼 이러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시간을 계속하면 대안은 김종인밖에 없다. 요번에도 비대위원장 대안은 김종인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 된 것 아닙니까? 그거나 마찬가지로 그런 상황까지를 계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장제원 의원이 아마 그런 의심을 했던 모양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윤석열 총장이 정치하는 걸 반길 리가 있겠느냐 이 말이죠. 예, 그리고 이제 주호영 원내대표, 국민의힘 원내대표 이 사람은 예, 이렇게 되면 순수성이 왜곡된다. 뭐냐면 정치와 윤 총장을 자꾸 연계시키면 문 총장이나 추미애 장관의 이건 편들어주는 셈이 되는 거죠. 저 사람은 순수하지 못해. 바로 정치를 꿈꾸니까 저기 정치적인 행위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마 그 점에 대해서 주호영 원내대표는 우려를 표명한 것 같고, 홍준표 어, 이 양반은 지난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하고 괴로웠던 사람이죠. 이 등 한 사람입니다. 자유한국당 후보로 나서서 지금은 무소속으로 있는데, 아, 역대 검, 검찰총장 중에 이처럼 그 정치적이었던 사람은 없다. 지금 여의도판에 나와도 통할 것 같아. 그러니까 사표 내고 나와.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안에서 정치하지 말고 나오라는 거죠. 별로 보기가 좋지 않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십이 일에도 이 사람이 자신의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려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못 이렇게 못 살게 굴었던 사람 아니냐. 근데 이런 사람이 뭐 우파 대선 주자? 어? 그거는 정말 배알도 없는 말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게 막장 코미디지. 이렇게 이제 자기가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공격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못마땅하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 윤석열 총장이 정치권에 들어가는 게 정말 뭐 홍 의원이 그런 말 해서가 아니라 정말 험난하기는 험난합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를 무너뜨리는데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으로서 아주 주도적인 그 역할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서울중앙지검장으로서 또 적폐청산에도 주도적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국민의힘이라든지 우파 정당의 차기 대선 주자가 된다. 이게 참 생각이 어렵죠. 얼마나 거부감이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입 그 자체부터 어려울 겁니다. 야권에 들어가는 것부터가. 그렇다고 뭐 윤 총장 야, 여당에 들어갈 수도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아마 윤 총장도 그런 걸 생각하겠죠. 그래서 가면 친박, 이른바 친박 정치 세력들은 결사반대할걸요. 그런데 다만 이제 또 이런 여지가 있죠. 뭐냐면 정권을 되찾는 것만이 그게 우리 지상의 목표다. 지상의 과제다. 이 우파 정치 세력으로서는 당연히 그런 이제 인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정치 권력을 뺏긴 결과가 이게 뭐냐? 다시 절감하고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치 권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아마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사람 가려. 그 판에서도 사람을 가려. 사람을 가려가지고 가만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필패죠. 왜? 지금 분위기가 안 뜨잖아요. 민주당이 아무리 잘못해도 그 저 지지율이 떨어졌으면 떨어졌지 이쪽 지지율은 올라가지 않거든요. 분위기가 착 가라앉아 있으니까 국민들 관심 밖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타개해 나가자면 큰 변화가 필요합니다. 예, 웅덩이에 물 그냥 잔잔한 웅덩이에 막 바위돌 하나 쾅 던져 놓으면 변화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역할은 윤석열 총장이 충분히 해줄 수 있을 것이다. 그건 사실이죠. 그래서 바람직하기로는 이제 국민의힘 안에서 거기에 대해서는 대토론이 있어야 됩니다. 대논쟁이 있어야죠.
그래서 서로 갈라지기 위한 대논쟁이 아니라 과거를 우리가 덮고 미래로만 나아갈 수 있느냐, 아니면 과거를 분명히 청산해야 되냐, 이런 논란이 벌여지면요, 거기서 어떤 합일점을 찾아내야죠. 어떤 합일점? 다시 재결속하기 위한 그런 합일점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윤석열 총장도 거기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뭐 계기도 생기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제 개인 생각으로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소중한 것은 정권을 되찾는 그런 겁니다. 그 가치가 가장 소중한 가치죠. 그보다 더 이상 뭐 바랄 게 뭐 있습니까? 원한을, 내 원한을 풀기 전에는 정권 우리가 가질 필요 없어. 좌파 정권 계속 줘. 그렇게 말할 사람은 없겠죠. 일단 정권을 되찾고 난 뒤에 다시 논쟁을 해도 될 일이고요. 지금 논쟁을 해서 깨끗이 정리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때 최대를 지금, 어, 최대치를 달성했어요. 천칠십팔 명을 기록했고요. 지금 뭐 감당 불가 상황이 벌어진 것이고, 이 제어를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이 정도니까 뭐 얼마나 많은 수의 확진자가 있겠어요. 자, 문재인과 정은경이는 국민들 이렇게 사지에, 어, 뭔 죄값을 분명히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자, 중앙일보를 보니까요, 이 정부가 확진자 검사 수를 줄여서 확진자 수를 적게 한 부분에 대해서 이 유튜브를 언급을 하던데, <laughs> 니들 마음대로 해. 있는 걸 얘기하는 건데 뭘 무슨 어떤 게 사실인지 밝혀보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 겁을 주려고 또 이 지랄들을 하는데 진짜 웃기고 자빠졌고요. 니들 마음대로 해. 겁 안 나니까. 뭐 죄인, 지인 죄가 있어야 무슨 겁이 나지.
얼마든지 니들 마음대로 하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도 국토부 장관 내정자하고 이 문재인이가 그 열세 평짜리 임대 아파트에 찾아가갖고 뭐 이런저런 황당한 말을 했었는데, 자, 그것도 또 쇼가 아닌가 하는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이 보여주기 식으로 어, 기존에 사는 그 임대주택은 이 벽에 이렇게 막 뭐랄까 막 썩어가지고 그런 걸 사기가 좀 불편한 것을 아주 뭐 문재인이 온다고 수억을 사억인가? 뭐 얼마를 들여갖고 쇼를 했다라는 그런 의혹들이 있는데, 정말 이 문재인은요, 지 돈 아니라고 그냥 뭐 나라 돈으로 그냥 막 여기저기 다 퍼쓰고 쇼로 시작해서 쇼로 임기를 마칠 모양입니다. 죄값을 어떻게 다 치르려고 저놈이 저러는지 참 한심합니다. 자, 지난 팔월에서 십오일 일주일간 해외 유입 사례를 제외한 하루의 평균 지역 감염 사례가 팔백삼십이 점 구, 뭐 거리두기 삼 단계 상향 요건 지역 감염 사례 팔백 명 이상을 넘었기 때문에, 어, 충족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문재인이 과연 이 삼 단계를 선포할까요? 정말 이자의 말로가 보이는데 잠이나 제대로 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자는 아마 두 발 뻗고 코까지 더렁더렁 편육이랑 같이 함께 즐겁게 잘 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자가 보통 인간입니까? 아무튼 삼 단계를 선포하면 그냥 올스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자가 그냥 뭉개고 갈련지 아니면 삼 단계를 선포해서 이 자영업자들에게 이 돌팔매를 맞을지가 매우 궁금해지고요. 자, 오늘 그 새벽에 윤석열 총장의 이제 징계가 결정이 됐죠. 어, 한 이 개월 정직. 이 추미애가 뭐라 했습니까? 그렇게 사안이 중대하다고 하면서 어째 이 개월입니까? 이것도 꼼수죠, 꼼수. 해임을 하게 되면은, 어? 이, 원래는 이 징계위원회가 해임이 목적이었어요, 해임이. 여기저기 털어도 안 되니까 그냥 여기저기 위법을 저지르면서 그냥 해임이 목적이었는데, 그렇게 해임을 하려고 결정을 지어놓고 무리하게 위법을 저지르면서 징계를 열었는데, 막상 열어보니까 이제, 어, 역풍을 맞을 것 같고, 음? 말도 안 되게 다 이제 하다 보니까 징계위들도 다 빠져나가고, 아, 나는 못하겠다 도저히. 그래서 역풍을 고려해서 이런 조치를 내릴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찌됐든 해임이든 이 개월이든 저들의 위법에 대해서는 낱낱이 파헤쳐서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법조계에서는 이 추미애 말대로라면 이 윤 총장은 해임이 되고도 남았어야 한다. 억지 감찰로 만들어진 징계 사유를 판단한 결과가 고작 정직 이 개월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이 추미애는 지난 그 채널A 그 검언유착 그 사건 때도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국회에 기어나와가지고 대국민 상대로 거짓말한 그런 여자입니다. 이번에도 심각한 비위 다수 확인이라고 했는데 왜 징계 이 개월이야? 어? 해임을 해야지. 해임을 하고도 남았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추미애는 지난달 이십사일 오후에 이, 어, 서울 고검 기자실에서 브리핑을 갖고 그간 법무부는 총장에 대한 여러 비위 혐의에 대해서 직접 감찰을 진행했고 그 결과 총장의 심각하고 중대한 비위 혐의를 다수 확인했다라고 하면서 오늘 저는 매우 무거운 심정으로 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 및 직무 배제 조치를 국민께 보고드린다라고 한 바가 있었습니다. 추미애가 현직 총장을 직무 배제를 강행할 때 어? 뭐라고 했습니까? 여섯 가지 말도 안 되는 어? 이유를 들면서 기자회견까지 했잖아요. 지 마음대로 사십오 분 전에 야, 나 기자회견 다 나와. 그리고 십삼 분 동안 지 혼자 어? 질의, 기자 질의도 없이 그냥 지 혼자 십삼 분간 나발나발나발 여섯 가지 쭉 말도 안 되는 황당하고 허무맹랑한 이런 이유를 들면서 어, 기자회견 끝! 그리고 싹 갔잖아. 완전히 지 마음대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안이 중대한 그런 사건을 고작 징계 이 개월이라면 징계위가 스스로 징계의 정당성 이런 것이 없다는 것을 방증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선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윤석열을 무조건 해임하는 쪽으로 이 모든 것을 정해놓고 위법을 저지르면서까지 이 징계를 열었는데 여기까지 오면서 완전히 누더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징계위가 고작 이제 네 명. 예? 이런 마당에 해임을 해버리면 완전히 역풍을 맞게 될 게 분명하니까 하기는 해야 되겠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꼼수를 부리려고 이 개월 정직을 택하면서 아마도 이 추미애와 심재철이 인사권을 이제 남발을 해가지고 현재 뭐, 라, 뭐 라임 옵티머스 그다음에 원전 이런 중요한 사건들을 수사 중인 것들을 와해시킬 목적으로 꼼수를 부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석열이가 해임이 되던 해임이 되게 되면 이 검사들과 그리고 이 보수 국민들의 역풍을 맞을 게 분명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뭐 명백한 이유도 없이 자기가 잘라버리면 어떻게 해. 근데 이제 뭐 공수처까지 통과가 됐으니까 굳이 뭐 윤석열을 해임할 필요가 있느냐. 어? 이 개월 동안 정직시켜놓고 지가 알아서 나가든지 아니면 뭐 다시 들어오더라도 또 뭐 법적 공방을 해갖고 또 추미애하고 또 계속 싸울 거 아니야. 그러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보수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윤석열이가. 저게 뭐 좌인지 운지도 모르고 양쪽에 어? 양다리 뜩 걸쳐놓고 지금 그냥 물에 물 탄 듯 그냥 직 하고 있는데 우리 보수 국민들은 그래도 어? 희망을 하, 어? 희망 때문에 뭐 하나 해줄까 하고 지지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얘네들도 나쁜 카드가 아니지. 윤석열을 내치는 것보다 내비두면은 한 이 개월 정직해놓고 어, 뭐 생각 좀 해봐라. 혼자 나가든지 말든지. 아니면 놔둬도 상관이 없어. 해임을 하면 완전히 역풍을 맞게 되죠. 명분을 주게 되니까. 그런데 내비두면 지들이 알아서 지금 막 보수에서 막 엄청나게 거의 뭐 윤석열의 지지는 뭐 보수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나머지 후배들, 후보들은 지리멸렬하게 막 뭐 홍준표라든지 오세훈 뭐 이런 사람들 다 표가 찢어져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문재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윤석열을 자르는 것보다 내비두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르면 무조건 역, 역풍이죠. 근데 했잖아요. 어제도 그렇고 해임을 해라. 해임을 하는 게 우리한테 좋다. 왜? 해임을 하게 되면 윤석열이 이제 반박을 안 하거나 어? 무조건 스탠스를 이제 명확하게 해야 되는 입장에서 우리도 거기서 이제 정확하게 판단하겠지. 윤석열이가 아 여기서도 조용해? 그럼 아, 쟤는 아닌갑다라고 보수가 또 결집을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질질 끌려가면은 문재인 입장에서 좋죠. 내가 어저께 해임을 해버려라 차라리. 그래야지만 윤석열이가 무슨 액션이 나올 거다. 뭐 한 대 때릴 건지 어? 아니면 우리가 보수가 아 완전히 실망을 해갖고 그냥 버리던지. 근데 이걸 또 이 개월로 해놔갖고 또 질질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매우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저 여러분들 그 혹시 그 을, 여기 뭐야 을사오적 아시죠? 을사오적. 을사보호조약으로 이제 국권을 넘겨준 을사오적. 야, 근데 이제는 이십일 세기 어? 신 대한민국 을사오적이 진짜 웃고 지나갈 만한 을사사적에 대해서 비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검사 출신 변호사 김종민이라는 사람이 윤석열 총장을 징계하겠다고 이 쇼를 벌인 이 을사사적에 대해서 그동안 이런 쇼를 하느라 고생했다라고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참 검사 출신 맞는 것 같아. 검사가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는 돼야죠. 비판하려면 하나마나한 비판 같은 거 하지 말고 뭐 김종인, 뭐 주호영 이런 애들처럼 어? 진짜 자다가 옆 사람 다리 긁는 어? 내 다리도 아니고 옆 사람 다리 질질 긁, 긁고 있는 그런 소리들을 하는 것보단 훨씬 낫습니다. 들어보시면 이 사람이 그 광주지검 순천지청장 출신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 이 김종민 변호사가 십육 일 오늘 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정직 이 개월 결정을 내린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 어, 위원들에게 징계위원들 쇼하느라 고생 많았다. 전적으로 저는 공감합니다. 아주 맹렬하게 비난을 하시, 어, 비난을 하셨는데 김종민 변호사는 짜고 치는 고스톱판을 새벽 네 시 넘어서까지 벌일 필요가 뭐가 있었겠느냐라고 하면서 정직 이 개월을 의결한 법무부 징계위원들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팔아먹는 대한민국의 역적으로 등극한 것을 축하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징계위원들이 답정너, 어? 이게 뭐냐? 답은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해. 이런 식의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자, 정치권과 이 법조계에서는 어, 이날 이제 그 오늘 새벽에 징계위 이 차 회의가 어, 열리던 전부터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 수위를 놓고 정직설이 유력하게 이제 거론된 바가 있었죠. 이 검사, 검사 출신, 이 지청장 출신 이 김종민 변호사는 또 문재인을 향해서도 뭐라 그랬냐. 문재인, 추미애, 어? 뒤치다, 어? 한 것뿐인데 모든 책임을 뒤집어 쓰는 것이, 어, 여기에 대해서 억울해하지 말아라. 비열한 부역자의 운명이란 어차피 그런 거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문재인과 추미애의 뒤치다꺼리를 했다는 거야. 이 징계위 네 명이. 어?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말아라. 어? 비열한 부역자의 운명이란 어차피 그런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주 뭐 대놓고 비아냥 섞인 발언 아닙니까? 아니, 비판을 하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아주 후련합니다. 백 퍼센트 맞는 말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서 김종민 변호사는 문재인을 또 비꼬았는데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정상적인 국가 통치 권력이 아니다. 민주화 인권 같은 소리 다시는 하지 말라면서 이제 공수처를 출범시켜 윤 총장을 비롯한 정권 비리 수사 검사들을 각종 비리 혐의로, 어? 비리 혐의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수사할 그런 거세할 것이라고 전망을 한 겁니다. 아, 이 정도는 비판을 해야지. 아, 문재인 정권은 더 이상 정상적인 국가 통치 권력이 아니다. 민주화 인권 같은 개소리는 다시는 하지 말어 이거야. 야, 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김종민 변호사는 이 징계의 절차적 문제 등을 지적하면서 남은 것은 어, 사법부의 몫이다. 사법부는 존재 이유를 증명해야 한다면서 이제 사법부를 압박을 하는 거죠. 니들 똑바로 해라. 너네까지 무너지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사법부는 존재 이유를 증명해야 한다면서 헌법 수호 기관으로서 마지막, 마지막 이름값을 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검사 출신이라면 이 정도 비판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냥 하나만 하는 소리, 그냥 자다가 옆 사람 다리 긁는 소리, <clears throat> 이런 거 하는 놈들보다 이 검사 출신, 지청장 출신, 이 김종민 변호사처럼 이, 어, 이런 검사 출신이라면 이 정도는 비판을 해야 비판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자업자득이고요. 이 문재인과 추미애는 빠져나올 수 없는 구렁텅이에 빠졌다고 봅니다. 아무리 발, 발버둥 친, 쳐봐야 치는 만큼 구덩이로 빠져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계속적인 압박을 통해 갖고 이것들을 어, 완전히 어, 묻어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코로나 정말 조심, 어, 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나라는요, 여러분들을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안 해요. 또한 칠십 조의 국민 세금을 빨아쳐 드시고 치료도 안 해주려고 하고 자빠졌습니다. 컨테이너 백오십 개가 싸놓고 거기서 치료한다고 저 지랄하고 자빠졌고, 우리는 각자 도생으로 이번 겨울을 꼭 살아남아야 어, 저들의 말로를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아까 말했지만 이자들이 이제 뭐 메이저에서 자꾸 다루고 하니까 왜 확진 검사 수를 줄여가지고 확진자 수가 적게 나오게 하느냐, 왜 국민을 호도하느냐, 이를 연일 떠들어대니까 이제는 중앙일보하고 뭐 여기저기 기사에서 나오더라고요. 이 오늘은 전 중앙일보 봤는데 정부가 확진 검사 수를 줄여서 확진자 수를 적게 한 부분에 대해서 유튜브를 언급, 언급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가만 안 두겠다 이지랄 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내가 얘기하지만, 야, 북어 패듯이 두들겨 패든지 네 마음대로 해. 나는 그냥 바른 말을 하는 거야. 응? 바른 말을 하는 거지 니들이 안 한 거니까. 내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하고 잡아가던가, 왜 확진자 수를 적게 했는지 이유를 대던가. 이유를 대라고 일 년 내내 얘기했잖아. 그래놓고 이제는 왜, 왜 많이 하는 거야? 확진자 뭐 이렇게 많이 나와서? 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또 유튜브를 때려잡겠다고 지랄들을 하는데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 하나도 겁 안 나니까. 뭐 죄진 게 있어야 겁이 나지. 안 그렇습니까? 자, 여러분들 점심 안 드신 분들은 점심 또 맛있게 맛점 하시고, 자, 드신 분들은 오늘도 또 오후 활기찬 오후를 어, 보내시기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 게 오늘 좀 데스크랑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졸려 죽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맛점 좀, 맛점 하시고 이따 오후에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곱다니님도 낮잠을 좀 주무시기 바랍니다. 자, 맥태우님, 이쁜돼지님, 어, 디더블유님, 네, 이종숙님, 곱다니님, 곽윤정님, 이쁜돼지님 고생들 하셨습니다.